아멘.
우리나라 대통령들의 결산이라는 기사가 실렸습니다. 그 기사의 내용을 보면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이 마지막에 어떻게 되었는가를 아주 간결하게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이승만, 처음에는 국민적 영웅이었으나 마지막은 망명을 가야 했다. 박정희, 새마을 운동을 일으켰으나 아내와 자신은 총에 맞아 죽어야 했다. 전두환, 임기가 끝난 후 감옥에 가야 했다. 노태우, 임기가 끝난 후 감옥에 가야 했다. 김영삼, 아이엠에프라는 오점을 남겼고 아들이 감옥에 가야 했다. 김대중, 두 명의 아들이 감옥에 가야 했다. 노무현, 가족들의 부정으로 자살을 해야 했다. 이명박, 임기가 끝난 후에 감옥에 가야 했다. 박근혜, 임기 중 감옥에 가야 했다. 이렇게 역대 모든 대통령들의 마지막이 좋지 않았다는 기사가 실려있는 내용을 제가 읽어보았습니다. 모두가 다 마지막이 좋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구라서 이 사람들을 향해서 함부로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왜냐하면 그 대통령의 자리가 그만큼 힘든 자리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 모두가 다 마지막이 좋지 않았다는 사실. 이처럼 사람은 누구든지 어떤 자리, 어떤 위치에 있든지 시작도 중요하지만 마지막이 아주 중요하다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으신 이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모든 사람은 마지막에 이렇게 판단을 받게 되는데 사람들에게 받는 판단보다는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마지막 판단이 있으며 그 하나님의 마지막 판단이 사람의 판단보다 더 중요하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사람은 항상 마지막 우리를 판단하시는 하나님의 판단을 기억하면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야 한다 라는 것이 오늘 이 본문을 통한 바울 사도의 교훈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마지막 우리 모두를 판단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판단을 받게 될 것인데, 그때 하나님으로부터 좋은 판단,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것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말씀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송년주일을 맞이하고 보내면서 올 한 해를 돌이켜보면 흡족한 부분도 있고 좀 모자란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앞으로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뿐 아니라 우리의 남은 전생애를 하나님 앞에 좋은 평가, 좋은 판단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바울 사도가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교훈을 들려주는가 살펴보면서 저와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 남은 생애는 하나님으로부터 좋은 평가, 좋은 판단을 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첫 번째로 하나님 보시기에 충성을 다하였는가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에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저와 여러분에게 두 가지를 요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 모두는 맡은 자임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맡은 자라고 하는 것은 청지기, 관리인이라는 뜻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에게 있는 생명과 재능과 물질, 시간, 그 어느 것 하나도 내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것을 잠시 관리하는 청지기요 관리인이라는 맡은 자라는 이 의식을 가져야만 마지막 하나님의 좋은 판단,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앞으로 살아가는 날 동안 내게 있는 시간을 함부로 사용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재능도 함부로 사용하지 마시고 나쁜 곳에 사용하지 마시고 물질도 낭비하지 마시고 건강도 함부로 사용하지 마시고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내게 잠시 동안 맡기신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청지기로서 관리인으로서 이 물질도 시간도 재능도 건강도 잘 사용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충성을 다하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이 충성이란 말은 신실한, 진실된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시간과 재능과 물질 이 모든 것을 사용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진실하게 사용하고 있는가, 신실하게 사용하고 있는가, 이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실하게 사용할 때, 진실하게 사용할 때 우리가 충성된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신실하게 사용하지 않고 진실하게 사용하지 않는 자는 충성된 자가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미국 유에스에이 투데이라는 잡지사에서 미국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 앞에 설 때 상급을 받을 만큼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이 질문 앞에 사십육 퍼센트는 저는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상급받을 만큼 신앙생활을 하지 못했습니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십육 퍼센트의 성도는 예, 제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상급받을 만큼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라고 답변을 했다는 것입니다. 미국 사회가 저렇게 타락하고 부패했다고 우리는 말하고 있지만 이십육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숫자가 하나님 보시기에 상급받을 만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당당하게 설문조사에서 밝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유학을 마치고 온 목사님과 대화를 나눌 때 그 목사님으로부터 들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목사님이 미국에 가서 이 년간 유학 생활을 하면서 현지 한인교회가 아니고 현지 교회를 섬기면서 사역을 했는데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고 깜짝 놀랐는가? 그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하는 평신도들 가운데서 정말 신실한 사람들이 많더라는 것입니다. 목사인 자기보다도 더 경건하고 신실하게 신앙생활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너무너무 놀랍고 충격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으로 보면 이 이십육 퍼센트의 성도들의 답변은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 텔레비전 방송을 통해서 외국에 현재 센세이션을 일으키며 크게 성장하고 부흥하는 교회 목사님들의 설교를 방영해주는 시간대가 있습니다. 다 찾아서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연히 채널을 넘기면서 보다가 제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삼만 명, 오만 명 큰 교회에서 떼를 지어 찬양하고 예배하고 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 눈에 들어오는 것은 찰스 스탠리라는 목사님의 교회의 그 예배 현장을 보면서 제가 많은 감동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목사님들의 정년이 없습니다. 돌아가실 때까지 건강이 허락하는 한 목회를 합니다. 찰스 스탠리 목사님도 금년 팔십육 세를 일기로 사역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 노년에 건강이 안 좋으니까 의자를 가져다 놓고 힘들면 의자에 앉아서 설교를 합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의 설교의 내용도 절대로 말씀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정말 지루하다시피 말씀에 입각한 설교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그 교회를 보면서 놀라는 것은 찰스 스탠리 목사님의 그 교회에 설교를 듣는 성도들의 태도입니다. 많은 남자 성도들이 다 목사님처럼 정장을 하고 넥타이를 메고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성도들 구십 퍼센트 이상이 메모지를 가지고 목사님의 설교를 놓칠까 싶어서 계속해서 설교를 적으면서 경청하는 그 태도를 보면서 야, 정말 본받을 만한 교회다. 그런데 나머지 삼만 명, 오만 명 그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찢어진 청바지에 티셔츠에 나와서 설교를 합니다. 설교를 들어보면 설교라기보다는 궤변에 가까운 소리입니다. 그런 소리에 젊은이들이 혹하며 아무 옷차림이나 입고 와서 마음대로 사람 보기에 좋은 예배를 드리는 그 모습을 비교하면서 정말 미국 사회도 타락한 사회 속에서도 저렇게 찰스 스탠리 목사님 교회처럼 정장을 하고 목사님 말씀을 놓칠까 싶어서 메모하는 저 교회, 정말 아름다운 교회예요. 바로 이런 교회가 하나님 앞에 서는 날까지 맡은 자임을 알면서 충성을 다하는 모습이라는 그런 깨달음을 제가 얻으면서 나도 주님 앞에 설 때까지 내게 주신 시간과 재능과 물질, 건강, 하나님께서 잠시 맡기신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진실하게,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신실하게 살아가는 목회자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다짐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도 앞으로 살아가시는 날 동안 맡은 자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으로부터 잠시 위임받은 청직이다, 관리인이다 생각하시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과 재능과 물질, 건강을 하나님 보시기에 신실하고 진실하게 사용하는 그런 충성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바울 사도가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판단보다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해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에 이야기합니다. 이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사람들이 바울 사도를 향해서 수없는 판단을 하면서 괴롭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내게 판단하는 것은 매우 작은 일이다. 그러나 나를 판단하실 이는 주시니라. 나는 사람의 판단에 연연하지 않고 주님의 판단을 바라보며 주님의 판단을 기억하며 나는 하루하루 살아가겠노라 고백하며 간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잘못 오해를 하면 안 됩니다. 판단하지 말라고 하니까 무조건 다른 사람의 잘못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오해를 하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판단의 왕을 꼽으라면 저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꼽습니다. 사복음서를 보십시오. 전부 판단입니다. 예수님의 판단입니다. 이 독사의 자식들아, 회취한 무덤들아, 속과 그 끝이 다른 사람들아, 너희는 절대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본받지 마라. 예수님께서 얼마나 많은 판단을 하셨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조건 판단하지 마라, 판단하면 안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서 판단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하게 이해를 해야 합니다. 없는 사실을 지어내어서 중상모략하고 험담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하는 이 판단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별은 해야 된다는, 예수님의 판단은 분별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속까지 꿰뚫어보는 예수님의 판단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약한 세대가 얼마나 우리를 교묘하게 광명한 천사처럼 가장하여서 우리 교회를 넘어뜨리고 우리 성도들의 믿음을 넘어뜨리는지 모릅니다.
그런 그들을 판단하지 말라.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판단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판단은 그들을 중상모략하거나 험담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광명한 천사처럼 가장하고 무엇을 노리는가, 어떤 속임수를 가지고 있는가, 이것을 분명하게 판단하고 분별하여서 내 삶에 적용하고 내 옆에 있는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이 넘어가지 않도록 돕는 판단은 예수님처럼 계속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 사도를 향한 이 판단은 바로 중상모략하는 판단이고 험담하는 판단이고 시기와 질투하는 판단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를 너무 아프게 했지만 그러나 나는 그런 중상모략, 험담, 시기, 질투에 연연하지 않는다. 왜? 그것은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러버리면 된다. 그러나 마지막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주님의 판단과 심판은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다. 그때 주님 앞에 섰을 때 바울아, 내가 사역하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중상모략을 당했느냐, 험담을 들었느냐, 시기 질투 모함을 받았느냐, 내가 다 알고 있다. 주님이 그 심판하시는 날, 판단하시는 날 모든 것을 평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를 판단해 주시는 그날, 내가 지금까지 받았던 오해와 험담과 중상모략들은 봄눈 녹듯이 사라질 것을 알기 때문에 나는 오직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판단만을 기억하며 충성을 다하며 살아갈 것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마틴 루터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 똑같은 직업이 한 가지 있다면 그것은 기도하는 직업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다 기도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직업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은 자기 직업에 충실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자기 직업에 충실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직업인 이 기도에 충실하면 주변의 사소한 그런 판단은 다 넘어갈 수 있는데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주변에서 사소한 판단의 말을 듣고 실족하고 낭망하고 교회를 떠나고 믿음을 떠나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기도라는 직업을 충실하게 감당하면 사람의 판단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판단을 바라보며 충성을 다할 수 있다라고 마틴 루터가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바로 이런 맥락으로 바울 사도가 오늘 이러한 내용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건전하고 바른 판단의 조언이 아닌 우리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험담하고 중상모략하는 그런 많은 판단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마음이 상처나고 우리 마음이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처럼 이것은 내게 지극히 작은 일이다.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하나님의 판단이 있다. 하나님의 판단 앞에 섰을 때 이 모든 것은 봄눈 녹듯이 사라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인간의 사람의 그런 악한 판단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심판과 판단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며 충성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바울 사도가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어려운 환경을 견뎌내고 이겨내면서 끝까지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판단을 기억하며 충성을 다하면 칭찬과 상급이 따른다라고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오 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에 마지막 하나님 판단 앞에 설 때, 심판대 앞에 설 때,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아멘.
우리가 맡은 자임을 기억하고 신실하게 진실하게 사람의 판단에 연연하지 않고 하나님의 판단을 기억하며 끝까지 충성하면 우리에게 칭찬과 상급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칭찬은 칭송하다, 찬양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칭송하다, 찬양하다는 누가 누구를 향해서 하는 것입니까? 사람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충성을 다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칭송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찬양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우리 인간을 칭송하고 찬양하신다는 말입니까? 누구에게? 충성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이렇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칭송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듯 충성하는 자에게는 이런 하나님의 칭송과 찬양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칭찬의 또 다른 뜻은 상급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칭송하며 찬양하실 뿐 아니라 우리 각 사람에게 상급을 나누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때에, 마지막 때에, 심판 때에, 하나님의 심판, 판단하는 그때에 우리에게 상급을 나누어 주신다는 거예요. 이 상급은 넉넉하게 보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을 주시는데 그냥 조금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넉넉하게, 풍성하게, 넘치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이라고? 우리는 할 일만 했을 뿐인데 충성을 다했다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소리 높여 칭송하시고 찬양해 주시고 그것도 모자라서 상급을 풍성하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충성하는 자에게만 주신다는 것입니다. 충성하지 않는 자는 이것을 기대할 수 없지만 충성하는 자에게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칭송과 찬양의 은혜, 상급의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마지막 심판대 앞에 섰을 때도 주시지만 우리 삶의 여정을 통해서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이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끝까지 충성을 다하면 우리 삶의 현장을 통해서도 이런 것이 이루어지게 해주시겠다고 하나님 약속.
아멘.
이처럼 하나님은 누구라도 맡은 자임을 기억하고 신실하게 진실하게 충성을 다하면 이 땅에서도 칭찬과 상급을 허락하시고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도 너희가 얼마나 수고했느냐, 저와 여러분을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의 칭찬과 상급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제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며 마무리하면서 송년주일을 우리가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울 사도는 저와 여러분 모두는 맡은 자라고 말씀합니다. 청지기 관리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청지기인 관리자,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충성이라고 말씀합니다. 충성은 진실한, 믿을 만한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청지기 의식을 가지고 진실하게 믿을 만하게 끝까지 충성을 다하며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심판하시는 그 앞에 판단하시는 그날이 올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칭송하시고 찬양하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상급을 베푸시는 은혜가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평생 살아가는 날 동안 모든 것은 내 것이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나는 청지기입니다 고백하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진실하고 믿을만하게 살아가실 때, 마지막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의 칭찬과 상급을 받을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송년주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한 해를 돌아보면 잘한 것도 있지만 후회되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번 지나간 세월 돌이킬 수 없음을 기억하고 오늘 바울 사도가 우리에게 주셨던 이 내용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맡은 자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맡은 자가 할 수 있는 것은 충성뿐이라는 사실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렇게 바울 사도가 주변 사람들로부터 중상모략, 험담, 시기 질투를 받았지만 내게는 작은 일이라. 내게는 나를 판단하실 주님의 심판과 판단이 있음을 기억하고 나는 끝까지 충성을 다하리라. 그렇게 고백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앞으로 남은 생에 하나님 앞에 청직이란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진실하게 신실하게 충성을 다함으로 마지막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칭찬과 상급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오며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